우리가 팔 장에서 한 건 그 일반 모드였어요. Normal 모드. 그죠? 팔 비트 타이머의 normal 모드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 장에서는 normal 모드 외에 CTC 모드, 그 다음에 Fast PWM 모드, 그 다음에 Phase Correct PWM 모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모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팔 장에서 했던 normal 모드를 다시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볼까요? 그 동작 원리에 대해서 지금 그림 구의 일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파워포인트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rmal 모드죠. 초기에 우리가 그 팔 장에서 우리 팔, 팔, 실험 팔의 일하고 팔의 이에서 보면 초기에 공엑스 에프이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죠. 일일일일 공공일공, 그죠? 그래서 이제 펄스가 들어옵니다. 아, 이제 우리가 분주한 펄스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이게 하나씩 증가가 되죠, 여기서. 자, 일일일일 공공일공에서 하나 증가되면 어떻게 되죠? 일일일일 공공일일이 되고, 또 하나 증가하면 뭐 일일일일 공일공공이 되죠. 이렇게 해서 쭉 증가해요. 그래서 이제 꽉 차요. 이렇게 뭐 하나씩 증가해서 꽉 차면 일일일일 일일일일이 되죠. 여기서 하나가 더 들어가면 어떻게 돼? 일로 튀어나가죠. 튀어나가면서 인터럽트가 발생하고 영영영영 영영영영이 돼요. 그럼 이때 공엑스 에프이를 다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네, normal 모드는. 그쵸? 우리가 이건 앞서서 팔 장에서 누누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의 이 절에서 보는 CTC 모드죠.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그러는 거. CTC 모드는 Clear Timer on Compare Match 모드예요. 자, 이게 뭐 쭉 써있죠. 이렇게 뭐 쭉 써 있습니다. 이건 어, 그 타이머를 뭐 매치해서 뭐 인터럽트를 발생시킨다 뭐 이런 건데 쭉 써 있어요. 그 뭐 그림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설정된 값까지 갔다가 거기서 인터럽트가 발생한다 이 얘기인데, 요걸 이제 우리가 그 파워포인트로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머 이를 CTC 모드로 한다. 그럴 경우 오씨알 투, 요게 타이머 이란 얘기죠. 타이머 이를 CTC 모드로 한다 그러면 요 오씨알 투, 그죠? 요게 그 다음에 티씨엔티 투, 타이머 제로면 이게 영이 되겠죠. 영이, 그죠? 영이 됩니다. 타이머 이니까 이렇게 되죠. 어? 자, 이 clock이 이 clock이 백사십사 개, 백사십사 개 들어오면 인터럽트가 발생시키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그 타이머 카운터 모드 제로, normal 모드에선 공엑스 에프에프 에프에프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공엑스 구십 구십, 그죠? 이렇게 해서 이게 백사십사죠? 이렇게 해서 설정해서 나오는 값을, 나오는 값이 얼마죠? 나오는 값이 백십이가 나오죠? 백십이. 이거 hexa 값으로는 공엑스 칠십, 그죠?
이거를 어, 티씨엔티 투 레지스터에다 설정을 해줬어요. 어, normal 모드에선. 근데 이 그 씨티씨 모드에선 씨티씨 모드에선 그렇지 않죠. 자, 백사십사 개를 여기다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공엑스 구십을. 자, 공엑스 구십을 여기다 설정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공엑스 구십을 설정을 해줘요. 이렇게 어? 설정을 해주면, 자, 이제 펄스가 들어오면 얘가 하나씩 증가되다가 공엑스 구십이 되면 인터럽트가 나가는 거예요. 자, 보죠. 이렇게 펄스가 들어오면, 하나가 들어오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돼서 쭉 들어오면, 자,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천일 공공공공 얘 위에랑 오씨알 투하고 똑같은 숫자가 되면 인터럽트가 발생돼요. 그러고 나서 얘는 다시 영이 돼요. 자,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얘하고 비교를 해서 영서부터 시작해서 얘하고 비교해서 얘하고 같아지면 인터럽트가 발생됩니다. 어, 그 뭐 타이머 투 같은 경우 뭐 normal 모드로 사용하나 이런 씨티씨 모드로 사용하나 같은 기능을 낼 수 있지만 원리가 좀 틀리다는 거, 그거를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씨티씨 모드의 특징 또 하나 있죠. 자, 오씨엔 단자로 오씨엔 N 단자, 그죠? 여기에 만약에 타이머 투를 사용한다 그러면 얘가 N 대신 이가 들어가겠죠. 이. 타이머 투라고 생각해봐요. 얘가 오씨, 오씨 이 단자, 그죠? 이 단자로 하여금 출력 파형을 발생하도록 할 수 있는데 티씨씨알엔, 즉 타이머 투면 티씨씨알 투의 씨오엠 이십일과 이십를 영일로 설, 설정하고, 그죠? 그 다음에 오씨알 투 레지스터 값을 바꿔가면서 출력 비교에 의해서 오씨 투의 신호를 toggle하게 바꿀 수 있다. 오씨 투에서 신호가 이런 신호가 나오게끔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오씨 투에서. 자, 이게, 자, 제가 왜 자꾸 여기를 투라고 바꿨냐면 이 N이라고 그러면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합니다. 이게. 어? 그래서 뭐 N이라면 헷갈려 해서 지금 타이머 투인 경우 투라고 직접 이라고 지, 직접 넣었어요. 여기다가. 자, 만약에 타이머 영을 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씨 제로 단자로 하여금 출력 파형을 발생할 수 있는데 티씨씨알 제로의 씨오엠 제로 일 제로 제로를 영일로 설정하고 오씨알 제로 레지스터 값을 바꿔가면서 출력 비교에 의해서 오씨 제로의 신호를 toggle할 수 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오씨 제로의 핀에 구영팔을 출력할 수 있다 이겁니다.
네. 이제 실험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험. 실험 구의 일. 자, 타이머 카운터 투 CTC 모드죠. 자, 타이머 카운터 투를 CTC 모드로 설정하고 십 밀리세컨드 주기 인터럽트를 발생하도록 설정한다. 그죠? 그리고 이를 이용해서 인터럽트가 백 번 발생하면, 즉 일 초가 되면 seven segment의 숫자가 하나씩 증가하도록 하여보자. 자, 일 초에 seven segment가 하나씩 증가하도록 되는 거죠. 그죠? 뭐 실험 팔의 일하고 실험 팔의 이하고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건 똑같습니다. 이걸 돌려보면. 자, 그래서 이제 레지스터를 한번 보죠. 표 팔의 육에서 WG Waveform Generation Mode 이십이를 일로 하고 이십을 영으로 하고 그래서 CTC 모드로 설정한다. 자, 그 다음에 팔의 칠에서 씨오엠 이십이를 영으로 하고 씨오엠 이십을 영으로 해서 normal 모드로 설정한다. 자, 요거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의 육에서 자, CTC 모드는 어떻게 돼요? 더블유지엠 이십이를 일로 하고 더블유지엠 이십을 영으로 했죠. CTC 모드입니다, 이게. 그죠? 그 top은 오씨알 투고, 어? 자, 오씨알 투에서 인터럽트가 나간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씨오엠 이십이하고 씨오엠 이십 요거는 그 어떻게 우리가 설정해 줘야 되죠? 자, 우리가 아, 오씨 투 핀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냥 영영을 설정해 줘요. 여기선 영영. 근데 만약에 어, 오씨 투 핀을 출력을 오씨 투 핀에서 어, 출력이 어떤 구형파가 나오게 하고 싶다. 여기서 어? 구형파가 이렇게 나오게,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얘를 뭐 공일로 해준다든지 일영으로 해준다든지 일일로 해줘서 이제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에, 오씨 투 핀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어, 그냥 인터럽트만 쓸 거니까 영영으로 에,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더블유지엠 이십이를 일, 더블유지엠 이십을 영, 그 다음에 어, 씨오엠 이십이를 영, 씨오엠 이십을 영으로 했습니다. 씨티씨 모드로 했고 normal 모드로 했죠. 자, 그래서 보면 우리가 그 티씨씨알 투를 한번 보죠. 더블유지엠 이십이를 일로 했죠. 그죠? 여기 일, 그 다음에 이십을 영으로 했죠. 이게 좀 떨어져 있어서 좀 헷갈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영영은 영으로 하고 에프오씨 투를 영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clock source를 천이십사 분주를 했어요. 백일, 백일, 예, 천이십사 분주, 백일, 천이십사 분주죠. 요것도 한번 가서 표 팔의 팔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백일, 그죠? 표 팔에 팔, 백일, 천이십사 분주 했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백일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티씨씨알투가 공공공공일일공일이면 어떻게 돼요? 공엑스 공디죠? 공엑스 공디. 자, 공엑스 공디로 설정해 줬어요. 자, 그럼 이제 봅시다. 자, 티씨엔티투에 입력되는 주, 펄스의 주파수는 이렇게 되죠. 우리가 십사 점 칠사오육 나누기 천이십사가 되죠. 왜? 백일로 했으니까 여기. 어? 백일로 했으니까. 그래서 십사 점 사 킬로헤르츠예요. 이 펄스의 주기는 팔 장에서 했, 우리가 계산했듯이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초예요. 그죠? 그래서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초마다 티씨엔티투가 하나씩 증가하게 됩니다. 어? 자, 근데 십 밀리미터마다 인터럽트가 발생하게 하려 그러면 요걸 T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초 곱하기 백사십사 개 하면 구 점 구구구구 밀리세컨드예요. 그러니까 백사십사 개가 들어오면 십 밀리미터가 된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래요? 오씨알투에다가 백사십사를 설정해 주면 되죠. 그쵸? 오씨알투에다 백사십사를 설정해 주면 됩니다. 백사십사는 십육 진으로 얼마죠? 십육 진으로 공엑스 구십입니다. 공엑스 구십. 얘는 공엑스 구십. 그죠? 뭐 백사십사를 해줘도 되고 공엑스 구십으로 해줘도 되죠. 네. 그럼 한번 프로그램 소스를 한번 볼까요? 자, 프로그램 소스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뭐 앞에 우리가 앞에서 팔 장 프로그램하고 거의 비슷하죠. 세그먼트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똑같죠. 자, 근데 여기가 인터럽트 함수 이름이 틀리죠. 그 타이머 투 COMP, 어, 씨티씨 모드는 씨오엠피예요. 어? 비교한다 이 얘기죠. 어, 타이머 투 COMP 어, 아이에스알. 그래서 어, 비교 매치가 되면 일로 와요. 그래서 티씨엔티가 하나 증가해요. 자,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십 밀리미터마다 일로 하나 들어오죠. 그죠? 십 밀리미터마다 들어오니까 얘가 백보다 커지면, 즉 일 초가 되면, 백보다 커, 크거나 같으면 일 초가 되면 얘를 하나 증가시켜 주는 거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요게 좀 틀리죠? 그죠? 어, 아까는 천이었는데 일 밀리세컨드니까 천이었는데 지금 십 밀리세컨드니까 백입니다. 하나 증가되고 이렇게 됩니다. 자, 메인 프로그램을 볼게요. 메인 프로그램. 자, 여기 똑같죠? 그죠? 어, seven segment 쪽에 이제 연결되는 부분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스알은 영, 내부 clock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티씨씨알투는 공엑스 공디, 그죠? 티씨씨알투는 공엑스 공디. 요거 우리 위에서 했죠? 일공이사 분주. 그죠? 일공이사 분주. 예. 티씨씨알티는 공엑스 공디. 그 다음에 씨티씨 모드. 그쵸? 그 다음에 티아이엠에스케이 공엑스 팔십. 요건 뭐죠? 어, 출력 비교 인터럽트가 일이 됐다는 얘기죠. 이거 한번 보-, 살펴볼게요.
타이머 카운터 인터럽트 마스크 레지스터에서 얘가 일이 됐다는 얘기죠. 얘가 어, 얘가 일이 됐다는 얘기죠. 얘는 뭐예요? 얘는 자, 얘는 뭐 이니까 얘가 이니까 타이머 카운터 이의 출력 비교, 비교 인터럽트 발생 허용 비트란 얘기죠. 얘가 얘가 그죠? 자, 얘가 이죠. 이. 그죠? 이니까 어, 얘가 이가 되겠죠. 이가. 그죠? 설명은 여기 다 돼 있어요. 이게 이. 그래서 타이머 카운터 이의 오버플로 발생 허용 비트. 지금 영일 때는 이렇게 했는데 이일 때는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얘, 얘를 일로 해줬어요. 우리가 어, 타이머 카운터 이의 출력 비교 인터럽트 발생 비트니까, 발생 허용 비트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영영영영 일영영영 영영영영을 해줬어요. 그래서 타이머 카운터 인터럽트 마스크 레지스터를 공엑스 팔십으로 해줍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티씨엔티투는 공엑스 공공, 그 다음에 오씨알투는 백사십사, 우리 계산했죠? 백사십사, 구 점 구구구구 밀리세컨드 주기, 그죠? 티아이에프알은 영. 그 다음에 인터럽트 enable 해주고 여기서 그냥 돌기만 해요. 이렇게 돌, 돌다가, 자, 돌다가 백사십사 개 clock이 들어오면, 즉 십 밀리미터가 되면, 십 밀리미터가 되면 쭉 가서, 어, 가서 인터럽트 처리하고 오고, 자, 여기 돌다가 십 밀리미터가 되면 쭉 가서 인터럽트 처리하고 오고, 십 밀리미터가 되면 쭉 가서 인터럽트 처리하고 오고. 자, 어디로 가요? 어디로? 일로 가죠? 일로 가죠. 십 밀리미터가 되면 쫙 가서 티씨엔티를 하나 증가시키고, 또 십 밀리미터가 되면 딱 가서 티씨엔티가 하나 증가시키고, 얘가 십 밀리미터마다 하나씩 증가되니까 십 밀리미터가 백 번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일 초가 되죠? 일 초. 그죠? 그죠? 일 초가 되면 얘를 하나 증가시키죠. 그리고 세븐 세그먼트는 얘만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얘는 실험 팔의 일하고 실험 팔의 이하고 나타나는 증상은 똑같아요. 예, 그래서 예, 이 실험 팔의 일하고 실험 팔의 이하고 세븐 세그먼트가 일 초에 하나씩 증가하니까 나타나는 증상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 요, 요번에는 그, 그 나타나는 증상을 비디오로 찍지 않겠습니다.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의 삼 절 Fast 피더블유엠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모드는 우리가 이백오십오까지 팔 비트 카운터니까 이백오십오죠. 이백오십오까지 카운트하기 전에 중간에 우리가 설정된 값 있는 데서 인터럽트를 한번 발생시키고, 또 이백오십오에서 인터럽트를 발생시키고, 이렇게 두 번 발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아, 이렇게 한번 읽어보죠. 이 동작 모드에서는 이백오십오까지 카운트하기 전에 인터럽트를 발생시킬 수 있다. 그죠? 자, 이백오십오까지 다 카운트하기 전에 어, 두 번 발생시킨다는 얘기죠. 어떤 설정된 값에서 발생시키고, 그 다음에 어, 이백오십오에서 발생시키고, 그때 오씨엔의 값은 뭐 영으로 클리어되고 또 뭐 일로, 일로 세트되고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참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뭐 근데 이제 문제는 가만히 보면 아, 인터럽트도 발생시킬 수 있고 타이머 카운터 제로의 경우 오씨 제로 피비 포에서 구공팔을 출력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비반전 출력 모드와 반전 출력 모드가 있다. 뭐 그런 얘기인데 읽어봐가 좀 잘 모릅니다. 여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타이머가 이제 이렇게 티씨엔티 제로가 이렇게 올라가요. 쭉 올라가. 영서부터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가요. 자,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가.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가는데 우리가 어떤 설정된 값이 있으면 거기서 인터럽트를 한번 발생시킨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에서 또 한번 발생시키고, 자, 우리가 설정된 값에서 인터럽트를 발생시키고 이백오십오에서 또 한번 인터럽트를 발생시키고. 근데 우리가 이거 자, 씨오엠 제로일 제로제로를 일영으로 해놓으면 여기서 여기서 오씨 제로가 딱 영으로 떨어져요. 여기서. 그리고 오버플로 됐을 때 오씨 제로가 다시 일로 가요. 자, 다시 갔다가 여기서 영으로 떨어지고 오버플로 됐을 때 일로 가, 일로 가고 이렇게 됩니다. 오씨 제로는 오씨 제로 반은 이건 반전이죠. 요 비반전에 거꾸로죠. 이렇게. 그거는 어떻게 돼? 오씨 제로를 반, 비반전으로 선택할 거냐, 오씨 제로를 반전으로 선택할 거냐, 그거는 씨오엠 제로일이나 제로제로를 어떻게 설정해 줄 거냐, 그거에 따라서 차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무슨 얘기인지 좀 헷갈리죠. 그죠? 자, 우리가 그러면 아, 그 파워포인트를 파워포인트 자료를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 Fast 피더블유엠 모드인데, 자, 뭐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이런 구조로. 자, 이런 구조로 돼 있고, 자, 여기서 우리가 펄스를 집어넣어요. 자, 그런데 먼저 우리가 이걸 하기 전에 Fast 피더블유엠 모드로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얘를 뭐 반전 비반전 모드로 우리가 설정을 하려고 그러면, 자, 티씨씨알 제로를 우리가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티씨씨알 제로, 그죠? 티씨씨알 제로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설정을 해주느냐, 그걸 한번 보죠. 자, 티씨씨알 제로가 이렇게 돼 있죠. 팔 장에 있습니다. 팔 장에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설정해 주냐. 자, 타이머 카운터의 에, 입력 펄스는 우리가 시스템 clock에 천이십사 분주를 해주죠. 이렇게 일일일에서 천이십사 분주를 해줘요. 그 다음에 Fast 피더블유엠 모드를 설정하는 건 얘하고 얘죠. 얘는 뭐야? 얘는 오씨 제로, 즉 오씨 제로, 오씨 제로, 즉 피비 포 핀, 피비 포 핀의 출력을 반전으로 할 거냐 비반전으로 할 거냐 이거예요. 얘하고 얘는 어? 얘하고 얘는 무슨 모드로 할 거냐 그거죠. Waveform generation 모드죠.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얘하고 얘.
자, 더블유지엠 공일하고 더블유지엠 공공이죠. 얘는 자, Fast PWM 모드일 경우는 일일이에요. 일일. 그죠? 일일. 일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씨오엠 제로일하고 씨오엠 제로제로. 자, 여기서 Fast PWM 모드일 경우 십, 십이 비반전이에요. 얘가 비반전. 일일이면 반전. 어? 얘가 비반전, 얘가 반전입니다. 비반전의 반대 펄스가 반전이죠. 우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자, Fast PWM 모드 요거. 그죠? 요거를 선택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clock 분주는, clock 분주는 시스템 clock 나누기 천이십사. 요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 Clock 분주는 요거 일일일. 그죠? 일일일. 그 다음에 더블유지엠은 자, Fast PWM 모드니까 요걸 사용하게 할게요. 일일. 그쵸? 피비포 출력은, 피비포 출력은 오씨 제로 출력은 비반전 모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요거. 자, 그거를 티씨씨 알제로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 넣어볼게요. 자, 얘는 영이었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일일이었죠. Fast PWM 모드. 그 다음에 얘는 어, 비반전을 쓰니까 일영이죠. 그리고 얘는 천이십사로 시스템 clock 나누기 천이십사니까 일일일로 해서 얘는 우리가 티씨씨 알제로는 공엑스 육에프를 집어넣습니다. 이제 설정을 했죠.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아, 우리가 타이머 카운터 제로는 Fast PWM 모드를 쓰고, 어, 출력 피비포의 출력은 비반전 모드를 쓰겠구나. 그리고, 어, 사용되는 clock은 시스템 clock 나누기 천이십사 분주한 것을 쓰겠구나. 알 수 있죠. 자, 그럼 요 clock, 요 clock은 어떻게 돼요? 요 clock은. 요 clock은, 어, 십사 점 칠사오육 나누기 천이십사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얘 주기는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초마다 얘가 하나씩 올라가요. 그러면 얘가 꽉 차려면 이백오십, 이백오십오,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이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몇 초가 걸려요? 십칠 점 칠 밀리세컨드가 걸립니다. 계산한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십사 점 칠사오육 메가헤르츠 나누기 천이십사. 그래서 십사 점 사 킬로헤르츠죠. 그럼 이 펄스의 주기는 이거의 역수죠. 십사 점 사분의 일. 십사 점 사 킬로헤르츠분의 일. 그럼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아, 세컨드가 됩니다.
이때마다 티씨엔티 제로는 하나씩 증가해요. 자, 티씨엔티 제로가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변하기 때문에 육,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곱하기 이백오십오 하면 십칠 점 칠 밀리세컨드가 되죠. 그죠? 여기서 하나가 더 들어가면 오버플로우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아, 이제 그 오씨알 제로의 값을 이백오십육에 사십 퍼센트인 백이를 설정해 주죠. 그럼 백이 동안은, 아, 백이 동안은 이렇게 들어와서, 자, 보면 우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쭉 들어와서 백이 동안은 이렇게, 어, 비반전을 했으니까 high로 됐다가 백이서부터 이렇게, 어, low로 되고 쭉 됐다. 요게, 요게 사십 퍼센트죠. 요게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요게 육십 퍼센트가 이렇게 low로 되고 다시 또 사십 퍼센트가 이렇게 high로 되고, 요런 것들을, 요런 파형을 피비포로 한번 출력을 해보자, 그 얘기죠. 피비포로 출력을 해보자. 그 다음에 인터럽트를 발생시켜보자. 여기서 인터럽트를 하나 발생시키고, 요건 뭐예요? 오씨알 제로에서 오씨알 제로에서 설정한 값에서 인터럽트 하나 발생시키고, 얘는 오버플로죠. 오버플로 됐을 때 인터럽트를 한번 발생시키고, 예, 그걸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죠. 자, Fast 피더블유엠 모드. 자, 얘는 티씨씨알 제로를 공엑스 육에프로 쓴 거죠. 티씨씨알 제로를 공엑스 육에프로 설-, 설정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 그 다음에 오씨알 제로 레지스터를 이백오십오에 사십 퍼센트인 백이를 넣습니다. 얘는 십육 진수로 공엑스 육십육이죠. 그럼 공일일공, 공일일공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자, 티씨엔티 제로에는, 티씨엔티 제로는 요 영 점 영사 개 육구사사사 초마다 펄스가 하나씩 들어가요. 얘가 꽉 차려면 십칠 점 칠 밀리세컨드가 걸리죠. 그죠? 자, 피비포는, 피비포 출력은 비반전일 때 우리 선택을 했으니까, 비반전일 때 선택을 했으니까 처음에 이렇게 high로 나갑니다. 자, 그래서 동작하는 걸 하나씩 볼게요. 처음에 피비포, 오씨 제로 출력이 이렇게 high로 나옵니다. high죠. 그 다음에 이제 펄스가 하나 들어가요. 여기 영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오씨알 제로 레지스터는 공엑스 육십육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펄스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얘가 조금 길어지죠? 펄스가 하나 들어갔어요. 자, 그럼 얘가 일이 돼요. 그쵸? 또 들어가요. 자, 그럼 일, 영이 되고 펄스는 오씨알, 오씨 제로의 에, 출력은 계속 일이 되죠. 또 들어가요. 들어가고 들어갔어요. 자, 그러다 이렇게 증가되다가, 자, 얘가 이제 증가되다가 오씨알 제로 레지스터 값하고 똑같이 돼요.
자, 이런 똑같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오씨 제로 출력은 이렇게 low로 떨어집니다. Low로 떨어지면서 여기 비교 인터럽트가 발생하게 돼요. 비교 인터럽트 발생하고 이 오씨 제로 출력이 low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또 하-, 펄스가 들어가면 하나씩 증가돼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쭉 증가돼서 에, 일일일일 일일일일이 될 때까지 계속 가죠. 자, 갔다가 여기서 펄스가 하나 더 또 들어가면 이렇게 되죠. 요번엔 오버플로 인터럽트가 발생하죠. 여기 오버플로 인터럽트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얘가 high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펄스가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거를 반복하게 되죠. 자, 여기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 요게 우리가 사십 퍼센트, 요게 사십 퍼센트고 요게 한 육십 퍼센트 됐죠. 그죠? 육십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 됩니다. 요게 좀 비슷비슷하게 나왔는데 사십 퍼센트고 육십 퍼센트예요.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비반전이니까 오씨 제로 출력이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반전으로 해놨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나가겠죠. 비반전하고 반전의 차이는 레지스터 어떤 걸 설정해 준다고 그랬죠? COM, 그죠? COM 제로 일을 제로 일과 COM 제로 제로를 일 영으로 설정해 주면 이 비반전이고, 이 지금 우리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일 일로 선, 설정해 주면 요 반전이죠. 그죠? 요거. 음, 요거 가지고 한다 그랬죠? 네, 여기까지가 이제 그 fast 모드, fast PWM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